아이고. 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좀 깜깜하지? 오전 내 야들이랑 씨름했어요. 어, 방에 에, 저거 에어컨 틀어놓고 나왔더만은 밖에 그 바로 앞에서 찍으니까 아, 또 신바람이 후고 나. <laughs> 내가 참말로 못 살겠다. 이 다 피는 줄 알고 이거 집어넣어놨더만은 얘가 꽃이 폈어요. 얘는 더부살이 하는 창이거든요. 그래서 요 가까운 데로 좀 내줬는데, 엄마 어쩌까나 얘가 꽃필 줄이야. 그러면 밖에 내놓을 거로. 아이고, 아니 너, 우리 집에 애들은 청개구리인갑소. <laughs> 이 아이는 기존에 피는 애인데 더 안 필 줄 알았더니 오늘 요렇게 또 활짝 펴주네 얘. 아, 요, 요 아이 신기해요. 나 꽃대 못 봤거든 들러오면서. 근데 요렇게 피고, 얘도 기존에 피는 애인데 다 피다고 이 안으로 오늘 덜 나빴다니까요. 근데 요 필 아들 또 있네 얘. 인자 여기서 꽃 보게 생겼어요. 이렇게 선인장 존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안 보던 거 요런 요게 수박이, 얘는 이 왕관처럼 생겼죠. 요것도 이쁘고, 얘 요 아이는 용발톱하고 뭐 다른 거하고 섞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화분 쓰려고, 화분이 얘랑 그 내가 그 저기 어디냐 울산에서 엄마의 바닥 지저분한데 영감이 아직 안 와요. 우리 영감이 그래요 평생을. 이, 이, 요런 생긴 화분에 요, 요렇게 심어가지고 내가 요걸 만 천 원에 득템을 했거든요. 완전히. 그 이 화분이 이, 이뻐서 한 개 더 팔으라 했겠네. 그 액세서리 넣어놓고 안 파는 기라 얘. 그럼 뭐 안 파면 뭐야, 뭐 안, 안 사였지. 그래서 그것도 비슷하잖아 얘. 아, 안 비슷합니까? 안 비슷하나? 비슷해요. 요렇게 나란히 요렇게 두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또 사각 화분을 그때 또 저기 원가 이하로 뭐 이렇게 싸게 주셨다면서 득템했다고 무지개 사장님이 잘했다고 그것도 한 거 있어요. 이거 사각분 나중에 이제 창 심고 하려고 해. 그래 요리 이뻐서 요걸 샀다, 사, 사갖고 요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는 요런 아들이 이제 여기로 왔어요. 여기로, 요, 요, 북극, 북극, 북두각, 북극성이 아니다. 북두각. 양채연님한테 선물 받은 거. 천상 분갈이 못 해줘갖고 이제 가을에 이 멋진 분 하나 찾아가지고 있을라 그래도 찾아봐야지. 이렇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자구 많이 달고. 이거 꽃피면 진짜 환상이거든요. 북두가. 이거 저기 하면 돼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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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년에, 아니, 가을에 큰 화분에 심으면서 한 개씩 따갖고 또 내년에 꽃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리를 하든지 아니면 군생으로 심든지 넓은 화분을 하나 비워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건 뭐 다 피 닦고 얘네들. 요는 병, 변경 나와 있고, 얘가 반양가? 반야 아니면 변경주. 어떤 게 변경주지? 얘가 변경주인가? 얘가 변경주, 사람 이름이랑 비슷한 그 아이 같아요. 변경주. 아이야, 아이야. 반야네. 변경주는 어디로 갔지? 요, 요, 요 이뻐서 내가 자주들 받아보려고. 막 여기 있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저, 이 똑같은 한 대라도 밖에라도 졸로 돌아가지가 잘 안 해. 얘. 그래서 이 하월시아는 여기가 딱 적당한 자리 같고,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이렇게 해봤어요. 자태양도 제가 저렇게 팔자로 저렇게 크더라고요. 요 아이가 꽃이 핀 거 보니까 내가 영상을 안 찍고 안 되겠더라고요. 어차피 설이네 언박싱. 그래서 변경주가 어디 갔지? 또 금방 해놓고도 모른다 봐라. 요, 요렇게 전부 다 요 꽃 활짝 피었던 로비비아도 여기로 왔고, 예. 비 맞을까봐 여기가 제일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설이네 창 들어갈 자리를 비우다가, 예, 감사, 감사합니다. 택배. 요거는 기존에 있던 자리고, 얘도 노, 로비비아냐? 얘도 조만한 건데 엄마야 그게 또 어디다 갖다 놨는지 없다. 못 찾는다. 음, 이거 다 비아옥인데 어디로 갖다 놓고. 와, 밖에 에어컨 바람이 뜨겁네. 얘 그 이장님 말대로 그거 얘기했는데 영감도 모르더라고요. 그 이 늙은이 둘이 사니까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 저거 연, 아, 연기란다. <laughs> 실외기 그 나오는 바람을 저거 한대요. 위로 뿜어내는 무슨 뭐, 뭐, 뭐 기구가 있대요. 달, 다는 게. 그리고 에어컨 전문으로 만지는 사람은 알 거 아닙니까? 바람은 밖에 시원하네. 그래서 아, 야도 꽃 한 번 더 펴줄란가 하얗게 이렇게 됐네. 그 여기 정리를 열었다 했더만서 여기서 이렇게 꽃이 핀까네. 이제 구석에서 이제 이렇게 꽃을 우리 집 꽃 구경을 해야 돼요.
그지? 한대 있는 게 아니고 밖에 한대, 밖에를 경상도 말로 한대 합니다. 이런 거는 잎꽃이 좀 될란가 싶으나 안 되네. 이런 거는 그냥 미련 없이 버리자. 이렇게 있고, 예, 이제 설이네표 언박싱 한번 해볼게. 예. 완전 소리를 샀나노. 하울씨한테 일어났어요. 일로 이렇게 쫙. 뭐요? 이렇게 러브서부터 러브 백자 러브 백자 뭐지? 뭐, 뭐, 뭐시기 만상. 어제 내 용혹하는 만상 하나 사놨어요. 이쁘다 이래서 은색에 이렇게 애기 달았다고. 내 거는 그냥 저기 은색에 자구 안 달았는데 요거는 자구 달고. 그래 코너 여기다 이렇게 남겨놓고 여기를 다 요렇게 정리를 했어요. 이제 요렇게 놔둘 거예요. 이제 힘들어서 못 옮겨, 못 옮겨. 옮기는 거 이런 거 이제 그만해야 돼요. 그래 하도 덥길래 언박싱 영상 찍으면 또 밖에 습하니까 저거 한다 싶어갖고 에어컨을 켜놨더니 엄마야 그거 앉아있어 억수로 뜨거운 바람이 막 나네. 블랙야크 이 아이 어떻게 크는지 지켜봐 주있어요. 너무 멋집니다. 블랙야크를 내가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다른 데서 몇 개 샀는 걸 지금 올, 올여름에 지금 세 개째 보내고 이거를 또 설이네 표를 한번 만나봤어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네, 블랙야크 품었고, 예. 이거는 핑크 봉 하는 건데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내가 샀는 거는 맞아요. 요 이렇게 이렇게 모다지 닦고 샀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봉황처럼. 근데 지금 아가들이 얘는 힘이 없는데 어떻게 뭐 이렇게 저기 마사를 좀 더 넣든지 이게 보충이 되겠는데, 영양제를 올려서 보충이 되는데 되게 땅땅해요. 애들 손을 못 대겠어요. 이거 선물 받았어요. 불가사리. 아, 풀면서 이게 뭐지 이랬는데, 아, 불가사리 가격도 있나? 어, 싸게 팔 때 그때 럭키님이 찜해가지고 저 주셨어요. 럭키님은 아주 거한 거 거둥이 불가사리 갖고 계시거든요.
나 그거 자고 나오면 내가 찜한 게 할라 이랬는데 아직 자고 나올 때 안 됐으니까 사주네 얘. 그 럭키님이 사줬어요 이거. 근데 불가사리가 요 입장이가 얘 요래 보면 보이십니까? 내가 저, 요 희한하지 얘. 요 요 요 요 요. 엄마야. 그래 내가 요거를 풀고 그 덮은데도 한참 들다보고 있었어요. 신기해갖고 얘 입장이. 이거 명품 내가 불가사리 얘는 안 키워봤지만 럭키님 사시는 거 봤거든. 큰 거. 그런데 그 자구인가 봐요. 하고 덮으래. 요거를 내가 하나 품게 되었어요. 럭키님 고맙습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꼭 요런 건 아픈 애 같죠. 이번 여름에 놀래서 그래. 놀래서. <laughs> 나는 괜찮아 얘. 처음에는 얘 나오이 창이 물러있고 얘 나오이 창이 물러있고 얘. 어머 처음 봤다니까 그 그런 꼬라지를. 아이 얼가가 죽이고 그 뭐 여름에 집에 없었더만은 그 뭐 뭐 태풍에 뭐 집구석에 난리자. 아이고 그거 말로 다 못합니다. 이 풀보는 뒹굴어 갖고 엉망이고 얘. 무슨 나물 삶아 갖고 부부싸움 해가 마당에 던져 놓은 것 같은 그런 형상이 돼 있었어요. 작년 여름에. 그게 뭘 살려야 되겠다 건져야 되겠다 이게 없고 그냥 그 금실부터 뒤에 금실 두 다이 이쪽 파칸에 이래갖고 모조리 그냥 이 쓸어 담는 일을 그렇게 했다고 해. 아니 그런 것만 봤지. 난 눈 뜨고 나오면 이런 아들이 시커멓게 돼 있고 이런 표 안 보면 모르고 뭐 아리랑 가고 이래 있는 기라 얘. 이게 시커머니까네 아리랑인지 뭔지 모르는 기라. 그거에 충격 받아갖고 얘. 아 이렇게도 다육이를 죽이는구나. 뭐 나는 그냥 한 번 죽이면 그냥 떼거지로 보내보니까네 보통 몇백 최하 죽인 게 사백 개 아닙니까? <laughs> 그래는 죽여봐도 얘 매일 눈 떠가 시체 치우는 거는 오 년 동안에 올해가 처음입니다. 오늘도 시체 꺼내놨어요. 저, 저 벨루스 결국 갔더라고 얘. <laughs> 내가 참 미칩니다. 이 아이는 명당 자리 정해가지고 잘 요, 요 애기들 조심해서 그 지금 좀 요, 요 흙을 좀 덜어내고 내가 쓰는 흙에다가 섞어가지고 요 흙 반을 제 지금 심정 같으면 그렇게 해주고 싶거든요. 근데 안 돼, 얘. 야들이 지금 빳빳해가지고 잘못되다가 얘 부러질 것 같아요.
그 물을 먹이셨나봐요. 미추홀 사장님. 맞지? 그래서 요, 요, 요런, 요 블랙라크도 지금 보니까 뿌리가 살짝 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 고정핀을 해줘야 돼요. 더 건들지를 못하겠어요. 칼슘제랑 요런 이쁜 창, 내 눈에 이쁘면 명품 아닙니까? 요런 창들을 지금 들고 해주고 싶은데 안 돼요. 며칠 쉬어야겠어요. 그래갖고 얘들이 힘이 좀 빠지면 그때 요, 얘는 지지대 해주고 지금이라도 그래가 이렇게 키우고. 어, 요거는 내가 이뻐서 산 것 같아요. 실생. 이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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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것도 만 원 했을 거야 아마. 만 원. 근데 얘는 정말 그 싸게 잘 주신 것 같아요. 그 요 가격에. 왜 럭키님이 선물을 해주셨지? 나는 왜 찜을 안 했지? 몰라요. 여튼 럭키님표 불가사리. <laughs> 이것도 이쁘고 이렇게 이뻐요. 통통해. 아, 땀이 줄줄 줄줄 흐릅니다. 이래 좀 해 죽겠는데도. 아이고 날씨도 날씨도. 요거 예 이쁘지? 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이래고 특이죠. 아, 요거는 좀 좋다. 이만 원. 요렇게 이쁘지 않습니까? 내가 잠깐 말문 막았지. 근데 여기가 아예 하는 것 같아요. 지켜봐야 돼요. 이렇게 잎이 변하면서 변이가 오면서 내가 이거 변이 온다 해서 산 것 같아요. 이렇게 금줄이 있는 거 보니까 금종자 같아요. 금종자. 근데 이뻐요, 수영이. 이렇게 이렇게 딱 해주니까 손댈 것도 없이 얼마나 좋습니까. 자리만 정해주면 되는데 그건 내일 정해주면 돼. 요래놓고 자면 돼. 이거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아카이선. 어, 어디에 하나 좀 크고 있지 싶은데 창들도 많으니까 한 군데로 가가 안 살펴보면 못 찾거든요. 여기 돌기가 나온다 그래갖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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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실물 보니까 돌기가 나오려고 올롱볼롱하네 예. 그래서 요거를 창처럼 키우려고 해. 아카이선 금인데 난 금 별로 뭐 안 좋아하니까 요거 그냥 방그늘에 놓고 어떻게 크는지 돌기 나오면 신기하잖아 예. 이거 저거 선물 받은 거 나 이거 지금 엄마 물 주지 마야 돼서 창이라서 지금 단수하고 있는데 기비 돌기여요. 이게 코코 친구가 하나 줬어요. 집에 그 킵장에 놀러 갔을 때. 그래서 요렇게 나 요런 나란히 놓고 키우면 예쁘겠지. 요거는 기비, 요건 아카이선. 그래가지고 아카이선 금도 키웠어요. 금 잘 들은 거. 근데 요건 창처럼 키우면 돼요. 딱 돌기 나, 나오면 창처럼 한번 키워볼게요. 돌기가 어떻게 이쁘게 나오는지 우리 같이 놀아요. 그리고 또 내가 산 거, 요거는 이름도 없는데 무명인데 뭘, 뭐의 매력을 느껴서 샀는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 사장님이 무슨 설명하는 거에 한 가지가 나한테 맞았겠죠. 그래서 내가 찜 했을 수 있어요. 기억 안 나요. 얘는. 얘는 에비게일. 저쪽에 하나 크는데도 이 에비게일도 이뻐요. 에비게일, 뭐 또, 또 아이리스, 블랙야크 이런 거 좀 좋아하는데, 얘 요 아이들이 이 얼굴이 내가 창을 시작할 때 한 사 년 전 이래 됐으니까, 그지? 그 사 년 키운 우리 집의 주피터가 얼굴이 달라져 버렸다 아닙니까? 그 뜻이 얘들도 자꾸 그 엄마가 오래 살면서 자고 한 번 내고 두 번 내고 할 때마다 얼굴을 틀리는 것 같아요. 기존에 내가 아는 에비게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요, 요, 요 많이 키웠거든요. 근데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이제 요렇게가 내가 이제 산 거고 몇 개 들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얘 내가 이렇게 선물을 받다 보니까 요렇게 내가 산 거예요. 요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서리, 서린의 선물 이래갖고. 근데 요 가격이 붙어 있더라고요. 요렇게 하는 건가 봐요. 이건 하도 당첨이 안 되니까 경로 우대로 한 개 주신 것 같아요. <laughs> 당첨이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 요런 화분이 하나 왔는데, 얘. 요, 요렇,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내가 요거를 당근에다가 만 원에 내려고 이거를 내놨거든요. 어머, 한 집 공장 거 같아요. 한 공장 거. 그래서 안 팔아먹을 거예요. <laughs> 여기다가 가을에 얘는 뭐, 뭐 국민이잖아요. 나나 국민인가. 우리 집에 이, 내가 이 화분 보고 샀지 싶은데, 그러니까 이런 국민이가 있죠. 그래서 나 필요 없어갖고 요대로 그냥 만 원에 내놔, 내놓으려고 사진 찍어가 당근에 올리려고 요 내놨거든요. 근데 요렇게 생겼단 말입니다. 근데 얘가 그런 스타일 아닌가요? 한 집 공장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하려고 얘. 안 팔아먹고.
예. 서리맘님 감사합니다. 음, 예쁘게 잘 사용할게요. 예, 요렇게 하다 보니까 세트가 딱 되는 것 같은. 요, 요럴 때 아주 그냥 그 뭐라 하지, 짜릿한 그런 희열을 느껴요. <laughs> 괜히 좋아요. 더 좋음이 두 배. 이제 열어갖고 여기다 열어 놔놓고, 예, 우리 거실에 한번, 아, 근데 좀 날 위해서 좀 더 가봅시다. <gasps> 우리 집 기대기 그거 아까 뭐 팔던데 간가야 이름 라비시 아놈 맞네. 라비시아놈 가는 게 나도 있네. 얘 이거 얼마 주는 공? 이게 그렇게 몸값이 나간답니다. 엄마야, 나 이거 이 도짜리 사가 이래 만들었거든요. 돈 벌었어요. 가을에 한 개씩 똑똑 띄갖고 와, 한두에 삼만 원 했으면 좋겠다. 그럼 얼마요? 와, 요것도 돈 벌었지. 한두에 오만 원짜리 사갖고 삼도 만들어. 성남시 볼피카츄 이 너무 잘 커요. 너무 잘 커. 너무 잘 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있고, 와, 거실 문을 좀 여러분 한번 더 가보세요. 우리, 우리 집 이리가 있어요. 내가 이 코너 때문에 살겠습니까? 못 살겠습니까? 이건 분갈이 좀 이어 앉아서 하려고 내가 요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예. 이건 저녁에 하면 되고, 예. 요거 새로 탄생했어요. 밖에 거 다 데리고 들어왔어요. 좀 애냉가 놓고. 아이고 더버리 땀이 이래 졸졸 흘러. 럭키님은 볼일 있는가 봐. 전화 주시는데 지금 못 받아요. <laughs> 내가 저, 저거 또 똥꼬 잘랐는 애들은 여기 요렇게 있고, 요건 내 물 달아 먹는 상황버섯. 그래가 여기서 몸조리 지금 여기 에어컨 위에서 돌아가고, 예. 서큘레이터 두 대 돌아가고, 예. 이래가 요 밑에 이래 두 줄 있거든요. 근데 그 힘으로 야들이 살아내야 돼. 여기는 중간에 거의 구십 퍼센트가 막여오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보고 한 개씩 주고 나오면 빼내면 되고, 사는 아들은 가을에 팔아먹으면 되고, 요래 하려고 해. 그래 요렇게 자리 정했어요. 요 막여 보세요. 이나 괜히 데리고 들어왔나 싶은데 이따가 보고 도로 데리고 나가든지 해야겠어요. 이렇게 빨개지면서 키가 이렇게 커졌어요. 웃자랐지. 이게 화분이 적어서 그런가 싶어갖고 지금 이렇게 보는데, 오늘 또 물러나왔다 아닙니까? 야들이 빵실빵실해지면 좋겠는데 얘처럼 얘가 얘 포기했던 애예요. 이렇게 생겨갖고. 근데 요게 아주 월끈거리진 않았거든요. 여기, 여기. 어디다 대고 하냐? 어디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좀 말랑거린다 할까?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얘네들이. 요거는 따글따글 하진 않아도. 그래서 여기서 회복을 만약에 한다면 요 아이들이 살아요. 다른 거는 다 버리푸스야. 하고 요거는 형체는 모르지만 가격을 내가 좀 많이 준 요런 아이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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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아이, 이 군생들. 그래서 요 혹시나 살아날까봐 여기다 두고 요 아이는 살아났어요. 그래서 얼른 데리고 들어왔어요. 아침에 내가 영상 찍었지. 여기서 무늬도 요래 내면서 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여기다가 요렇게 뒀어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제 여기서 분갈이 좀 하고 뭐 일하면 여기다 자리 좀 채워주면 되고, 예. 위에 뭐 있어요. 여, 여, 내 돌계십니까? 안 돌계십니까? 아휴, 말문이 턱 막혀. 예. 근데 얘 더 희한한 거는 얘 이런 성장등이 우리 집에 일곱 개가 있단 말입니다. 엄마야, 나머지 또 없어요. 한 대 더 설치해 주이소. 여기서 싸줄라고 이쪽에서. 그러니까 열로 싸줄라고. 그러니까네 우리 영감 하시는 말씀 없다 이러는 기라. 엥? 그거 나 어쩐데요? 어, 누가 다육이 키우는데 그래 그래 한다 해가 족붙다 네 대. 참 돕니까 안 돕니까? 그래가 여기서 지금 싸주지도 못하고 요 우리 아들은 이래 했어요. 그냥 이거, 이거 등 하나, 이 등 하나, 이거 힘으로 눈 탁 뜨면 저 등부터 켜줍니다. 이래가 내가 이게 돌겠습니까 안 돌겠습니까? 그나마 성장등 힘으로 잘 자라주면 좋은데 과연 이제 어떻게 될지. 지금 칠월 뭐 이십 며칠 아닙니까? 여기는 이렇게 성장등이 비춰주니까 이렇게 저 안에는 잘 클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예. 물을 간간히 챙겨 먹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그러니 내가 환장할 일 아닙니까? 얘 거실에 이렇게 들어오면 얘 숨이 턱 막힌다. 이렇게. 가을에 내 팔아야 돼. 얘. 코너 살 사람 지금 사지 말고 좀 계시 있어. <laughs> 여기서 팔고라. <laughs> 그래야 내 좀 이 코너에서 창에서 해방을 좀 시켜줘야 됩니다. 이제 진짜 나 쇼핑 덜 해야 돼요. 보세요, 얘네들. 오늘도 그거 이름 뭐지? 오포텔룸 그거라고 사갖고, 그래서 비싼 거를 내가 잘 안 사고 싶다니까요. 그 벤츠다 그래갖고 벤츠 새 아이 물고 있고 이래가지고 샀더만 오늘 일부분 갔어요.
요거는 쪼글거려도 뭐 물 주지 마라 하니까 좀 더 있어 보고 안 되면 물 줄라고 해. 요래 살피보고 이제 물 좀 이래 보고, 어떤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전부 막여지, 그지? 미니 광혹 같은 요런 애들은 줘야 될 듯 해요, 그죠? 물이 얼마나 잘 마르 계십니까? 하, 이런 쪼만이들 어디 갔느냐? 요런 아이들 어째 키우고 싶습니다. 내가 한 개 한 개 들여다보는 게 이제 여기서 야들 건사하는 게 내 일입니다. 이렇게 또 이제 분갈이나 이렇게 하고 좀 쉬었다가 이 씹으리는 것도 힘들거든요. <laughs> 이거 나이 먹고 이 혼자 놀기에 진수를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람 봤습니까? 야도 이거 손 봐야 되는데 와 벌써 그거 들어가 있노. 야 벌써 반은 녹, 녹지. 아, 찬바람에 좀 굳어봐라. 그러면 좀 그런다고 내가 넣은 모양입니다. 넣을 때는 이렇게 요 반 떼가지고 지금 반만 요렇게. 근데 좀 궁금한 게 이게 만약에 여기서 지금 사두가 뜯어갖고 내가 버렸거든요. 그러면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건 누가 좀 아시는 분 그게 맞는지 좀 댓글 좀 달아주이소. 이거가 예 여기서 아들이 저거 물렀다 아닙니까? 과연 이 흙을 그냥 그대로 써도 될까요? 차라리 얘를 빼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언뜻 들더라고요. 오늘 내가 여기다가 죽은 애들을 이렇게 건져내면서 이렇게 물러 분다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모르거든요. 그런데 요, 요 아이가 과연 괜찮을까? 요게, 요, 요게 이런 생각이 언뜻 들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 앞으로 죽어 나온 아이 있으면 꺼내갖고 분해를 해서 따로 심어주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 긴 시간 저와 함께 이 코너도 보고 설이네 언박싱도 하고 이렇게 같이 놀아주신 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왜 또 이게 일로 가 있지? 엄마 이러면 또.